음. 아우, 일천만 원인 줄 알았네. 응?
어? 채팅창이 안 올라와. 아, 이거 원래 클릭을 해야 나오는 건가? 아, 이거 귀찮다. 오, 오, 이천 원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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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만, 만 이천 원치야. 이걸, 이걸 끌으라고? 당첨시 끌어주세요. 왜? 천 원 걸린 걸 끌으라고? 왜? 왜? 이거 뭔데? 바코드 나오네? 오, 또 천 원. 귀찮아, 이거. 어. 아, 이 천 원짜리 인생, 이거. 뭐야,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? 야, 누가 나 백 원짜리 하나만 빌려주라, 야. 아, 이거. 안 긁힌다, 안 긁혀.
응? 두둥. 아니네. 에이, 없지. 음, 거짓말쟁이들. 자, 이게 보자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하나, 만천, 만삼천 원치 해서 사천 원. 어, 역시 남는 장사는 아니야. 이런 거 하지 마요, 이제. 자, 내일 토요일이기 때문에 내일 또 로또랑 사러 갈 겁니다. 이거 다, 어, 로또가 오천 원짜리 하나 걸렸는데 그거랑 요거랑 전부 다 즉석 복권으로 다 바꿔서 내일도 한번 끌고 볼게요. 안녕, 안녕, 안녕.